연중 제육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서대신성당 주임 김종엽 바르나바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바리사이들이 와서 예수님과 논쟁하기 시작하였다. 그분을 시험하려고 하늘에서 오는 표징을 요구하였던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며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그들을 버려두신 채 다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셨다. 부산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두 건강하시지요? 하루를 여는 새벽, 부지런한 이들에게 특별히 허락된 이 시간, 주님 말씀과 함께 시작하시는 우리들은 모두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특별하고 주님 은총 넘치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지난 설 연휴는 잘 보내셨습니까? 아마도 걱정과 기대, 아쉬움이 함께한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이제 이틀 후면 제 수요일과 함께 사순 시기가 시작됩니다. 설과 함께 시작된 새해에는 모두가 행복하시길, 그리고 사순 시기는 그 어느 때보다 진정 은혜로운 시간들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문득 작년 이맘때가 생각이 납니다. 갑자기 미사가 중단되고 모두가 어찌할 바를 몰랐지요. 어떤 분은 살다가 이런 일은 처음이다 라는 분도 계셨고, 또 어떤 어르신은 예전에 전쟁 중에도 이렇게까지는 아니었는데 라고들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미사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했는지, 성체가 얼마나 큰 의미를 갖는지 새삼 깨닫는 시간이었던 것도 같습니다. 나름 소중한 경험이었다고 여겨집니다.
하느님과 만나는 특별한 시간, 예수님과 한 몸이 되는 놀라운 순간이 그것이었고, 그래서 우리들의 삶을 예물로 봉헌하는 자리가 바로 미사 성제였습니다. 오늘 복음도 예수님과 만나는 바리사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분명 귀한 시간, 소중한 시간, 기쁘고 감사한 시간이었을 텐데 바리사이들은 전혀 다른 예상치 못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들은 갑자기 예수님께 기적을 보여달라고, 우리가 믿을 수 있게 하늘에서 오는 표징을 보이라고 요구하기까지 합니다. 그 소중한 예수님과의 만남에 그들이 준비한 예물은 불신과 가득 찬 요구 조건들 뿐이었습니다. 믿음은 그렇게 오는 게 아닌데 주님께서는 그런 만남을 기대하시지 않았을 텐데 말입니다. 예수님은 크게 실망하신 나머지 탄식하시며 그들을 버려둔 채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셨다 라고 복음은 말합니다. 우리 또한 매일매일 미사를 통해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 앞에 나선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혹시 바리사이의 모습이 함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쁨과 하나된 모습보다 미움, 원망, 분노가 더 크진 않았습니까? 하루가 시작되는 지금입니다. 오늘 하루 조금은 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내고 내일 이 시간에는 좀 더 주님과의 만남에 어울리는 지난 하루를 봉헌하는 아름답고 거룩한 시간이 될 것을 모두 다짐해 봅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서대신성당 주임 김종엽 바르나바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종엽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